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장현정입니다. 최근에 개인회생 사건 관련해서 사기 사무장, 불법 사무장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피해를 절대 입으시면 안 되니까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얼마 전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개인회생 절차를 도와주겠다고 속여서 6천만 원을 편취한 사무장이 구속이 되었어요. 지난 2020년부터 최근까지 4년간 개인회생 절차 수임료 등의 명목으로 6천만 원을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나 영세상인분들을 노려서 범행을 했다고 해요. 법무사 사무실에서 해임된 후에도 사무실을 차려서 불법적으로 범행을 이어가서 피해가 계속되었던 건데요. 심지어 경찰로부터 수배를 받게 되었는데 도망가는 과정에서도 경찰을 차에 매단 채 질주를 하면서 큰 사고가 날 뻔한 사건이어서 화제가 되었어요. 원래 사기를 친 사람들이 말빨이 좋다 보니까 혹해서 불법 사무장, 사기 사무장한테 넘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사기 사무장, 불법 사무장한테 사실 절대 당하시면 안 되니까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해를 하시고 이런 경우는 꼭 피하실 수 있도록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첫째는 사기 사무장, 불법 사무장들은 개인회생 사건을 싸게 해줄 테니 우선 시작하라고 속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수임료가 너무 저렴할 경우에는 의심을 한번 해보셔야 되세요. 어떻게 채무자들에게 접근해서 사기를 치냐면 다른 사무실에서는 개인회생 사건 진행하는데 몇백만 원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 사무실은 무조건 싸게 해드릴게요. 50만 원만 줘보세요. 100만 원만 줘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우선 사건을 시작을 하고 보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추가 요금을 계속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착수금을 싸게 해줄 테니 일단 시작해보자 이렇게 사람을 낚아놓고 무슨 서류를 작성해야 되는데 그 비용은 얼마이니? 50만 원 더 주세요. 또 무슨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100만 원 더 주세요. 통번역비로 50만 원을 더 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추가 금액을 계속 요구해서 결국은 정상적으로 개인회생 사건을 처리하는 사무실보다 더 많은 비용을 받아서 그런 비용을 받고 일 처리는 제대로 안 해주고 먹튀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예요. 사실 법에서 정해진 변호사 수임료, 인지세, 송달료, 예납금, 회생위험 비용, 파산관재인 비용을 내고 끝이 나야 되는데 계속 이런저런 구실로 추가 요금을 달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착수금이 싸니까 시작해볼까 하고 속으시는 거죠. 그러니 통상 일반적인 비용보다 너무 싸면 한번 의심을 꼭 해보시길 바래요.
둘째, 누가 누가 했는데 괜찮았더라. 그러니까 그 사무장한테 한번 해볼까 하는 브로커 사무장, 다단계를 조심하셔야 되세요. 폰지 사기, 다단계 사기 많이들 들어보셨죠? 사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불법 사무장의 경우 착수금을 돌려막기를 하면서 일을 해결할 것처럼 하고 해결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사건을 싸게 처리해주겠다고 10명, 20명, 30명, 100명한테 개인회생 사건을 계속 수임을 하면서 앞에 몇 명의 사건은 처리를 하고 홍보를 계속하는 거죠. 그러면서 다단계 영업을 하다가 사건이 수십 건, 수백 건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그때는 나몰라라 하고 연락이 두절되어서 도망을 가버리는 거예요. 업무량이 증가해버리니까 감당을 못하고 튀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처음 말씀드렸던 기사처럼 도망을 가는 것도 멀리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만두기 전에 이미 비슷한 사무실을 마련해 놓고 또 영업을 해서 피해자를 발생시키고 있어서 조심을 하셔야 되세요. 셋째, 법률 상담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의심을 하셔야 되세요. 사기 사무장, 불법 사무장들이 제대로 개인회생 사건을 공부하지 않고 제대로 알지 못하는 내용으로 무작정 영업만 하면서 피해자를 늘려가는 경우가 흔해요. 국가고시를 합격하고 변호사나 법무사처럼 공부를 하고 자격을 취득하고 국가로부터 최소한의 자격 요건 검증을 받아야 되는데 사기 사무장 같은 경우는 제대로 된 법률 교육을 받아본 적은 없으면서 법률사무실에서 일하면서 어깨너머로 일을 배운 것으로 사기를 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기 불법 사무장이 자기 이름으로 개인회생 사건 영업을 하면 당연히 변호사법 위반이고요. 변호사의 이름을 빌려서 하는 것처럼 해도 실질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스스로 영업하는 구조이면 그것은 마찬가지로 변호사법 위반에 해당되세요. 최근엔 인터넷이 워낙 활성화되어 있어서 조금만 검색해보면 사무장이 운영하는 사무실을 조심해라, 브로커 사무실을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으세요. 그런데 이런 불법 사무장, 사기 사무장한테 당하는 일이 없도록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채무자분들께서 개인회생 사건을 진행할 사무실을 선택하려고 할 경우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귀찮더라도 꼭 여러 군데 상담을 받아보고 정하세요. 사건을 담당해줄 변호사한테 개인회생과 관련해서, 특히 나의 사건과 관련해서 궁금한 부분을 반드시 질문을 해보고 확인해 보실 것을 권해드려요. 개인회생 사건과 관련해서 채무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모든 내용들이 사실은 법리와 관련이 되어 있고 내 사건을 진행해줄 변호사한테 얼마든지 질문하셔도 되세요. 사건을 진행해줄 담당 변호사와 전화 상담만으로도 충분한 신뢰가 쌓이고 믿을 수 있는 사무실이라고 생각이 드시면 개인회생 사건을 진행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불안하신 경우라면 꼭 사무실을 방문해서 사건을 진행해줄 담당 변호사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법률 상담을 해보셔서 절대 피해를 입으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사건을 진행할 때 불법 사무장, 사기 사무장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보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법률사무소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현정TV의 장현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